자, 그 다음에 십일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이거 좀 어렵진 않은데 십일 번은 뭐 참신합니다. 어떻게 보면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조세를 부과하게 되면 tax 부과 시 우리가 부어, 비효율성이 생기거든요. 그러한 비효율성을 우리가 측정하는 예, 그 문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좀 볼게요. 음료수 한 병에 오백 원입니다. 그런데 어떤 소비자가 운동 후에 갈증이 났어요. 이러한 상황에서 그가 음료수 첫 번째 한 병에 대해서는 육백 원을 지불할 의향이 있는데 두 번째 병에 대해서는 칠백오십 원을 지불할 의향이 있대요. 세 번째는 갈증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니까 오백삼십 원을 지불할 의향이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음료수에 육십 원의 조세가 부과되었다. 공급이 무한 탄력적이어서 조세는 전부 다, 음, 소비자가 부담한다고 전제를 깔고 있습니다. 자, 이거와 관련된 얘기를 우선 일 번 보시면 A번, 조세가 비효율을 유발하고 있는가? 비효율을 유발하면 그 크기는 얼마인가 나타내는데, 자, 요 A번 한번 보시면 오른쪽 해설의 표를 한번 좀 봐볼게요. 자, 표를 보시면, 자, 이게 이제 Q야, Q. 음, 그래서 물을 첫 번째 먹었을 때, 두 번째 먹었을 때, 세 번째 먹었을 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때 가격입니다. 가격. 가격은 시장에서 그냥 오백 원, 오백 원, 오백 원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완전 경쟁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럼 지불 의향이라는 것은 소비자가 얻게 되는 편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불 의향 해가지고 이만큼까지 자기가 의향, 편익을 얻게 되니까 돈을 이만큼까지 낼 생각이 있다 보시면 돼요. 첫 번째 먹었을 때는 육백, 색깔을 좀 바꿀까요? 갈증이 심해서 육백 이렇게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백칠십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오백삼십 이렇게 있어요. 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우리가 소비자 잉여 한번 볼게요. 소비자 잉여. 자, 이 사람이 누리는 소비자 잉여는 뭐냐면 최대한 지불하려는 금액에서 실제 지불한 금액을 뺀 차이예요. 첫 번째 먹었을 때는 백, 두 번째는 칠십, 세 번째는 삼십, 네 번째는 안 먹어요. 거기 보시면은 뭐 네 번째 먹게 된다라는 건 거기 따로 있지는 않겠지만 여기서는 세 개까지 먹는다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이때 이 사람이 얻게 되는 총 잉여는 얼마가 됩니까? 이거 다 더하게 되면 이백이라는 총 소비자 잉여를 얻게 됩니다. 오케이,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거기 보시면은 조세 부과 전에 소비자 잉여가 이렇게 이백 이렇게 있는데 세금을 때렸어요. 세금. 다시 한번 볼게요. 어떻게 때렸냐면 육십 원의 tax가 부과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콜라 물을 먹는데 육십 원의 세금이 부과가 되면 가격이 이게 오백 원이 아니라 비싸진다니까요. 얼마로요? P 조세 부과 후의 가격이 육십 원만큼 올라가는 거야. 오백육십 원, 오백육십 원, 오백육십 원 이렇게 올라갔어요. 네, 이해하실 수 있으시겠죠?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과세 후 소비자 잉여는 어떻게 됩니까? 새로운 소비자 잉여는 과세 후 소비자 잉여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은요. 어, 한 단위 먹었을 때 만족이 육백인데 오백육십 되니까 사십, 두 단위째는 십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어요. 세 단위 때는 어떻게 돼요? 안 먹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과세 후에 소비자 잉여는 어떻게 됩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 오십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어요. 네, 오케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경제 전체 잉여는 원래 이게 소비자만 있었으니까 생산자는 없고요. 경제 전체의 총잉여는 어떻게 됩니까? 하면 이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에 이제 정부 잉여가 이제 생기는 거죠. 정부 잉여. 정부 잉여가 정잉 써놨는데 정부의 조세 수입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부의 조세 수입 한번 볼게요. 조세 수입. 자, 이렇게 되면은 정부가 여기 보시면은 이전보다 한 단위 팔 때마다 육십 원씩 세금을 부과했으니까 하나 팔았을 때 육십 원, 두 개 팔았을 때 육십 원 이렇게 잉여를 얻게 됩니다. 그럼 정부가 얻게 되는 총 잉여는 백이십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잘 볼게요. 과세 후에 조세를 부과한 이후에 경제 전체 총잉여는 이때는 공급자는 없고요. 소비자 잉여가 있고 정부도 경제주체로 들어온 거잖아요. 정부 잉여를 같이 고려를 할게요. 요거 두 개를 같이 고려합니다. 자, 그러면 이때 어떻게 돼요? 여기는 그쵸? 두 개를 더하면 백칠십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자, 우리 거기에도 나와 있는데 원래 경제 전체 총잉여가 이백이었습니다. 이백이었어요. 근데 정부가 여기 개입함으로써 정부 전체 잉여가 백칠십으로 어떻게 해요? 감소했네요. 보이세요? 마이너스 삼십만큼 감소했어요. 자, 그 삼십만큼 감소한 게 바로 우리는 사회적 후생 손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음, 그게 바로 비효율성의 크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거 확인 잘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요, 그 마지막 단락에 가보시면 다른 각도에 그 살펴봐가지고 뭐 소비자가 이백의 잉여를 누렸으나 조세 부과 후에 오십 원의 잉여를 누리고 있고, 밑에서 두 번째 줄 볼게요. 조세가 부과된 것은 소비자로부터 백오십의 그 잉여를 백오십 원을 뺏어간 거랑 같습니다. 그게 바로 등가 변화를 뜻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정부의 조세 수입은 백이십밖에 되지가 않기 때문에 삼십 원만큼, 삼십 원만큼 소비자 잉여는 감소가 백오십인데 정부가 조세 수입 가져간 거는 백이십이에요. 그 삼십 원만큼 차이가 났는데 그게 바로 초과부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우선 요거 괜찮은 거니까 한번 잘 메커니즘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는 야, 알겠어. 그럼 비효율성이 발생했는데 왜 발생한 거야? 왜? 자, 왜 발생했냐면요. 첫 번째는 여기 한번 잘 보세요. 정부가 세금을 때려서 그 전까지는 몇 개가 팔렸냐면은 세 개가 팔리게 돼요. 그런데 세 개가 팔려서 소비자가 잉여를 누리게 되는데 조세를 부과한 다음에 음, 판매되는 양이 몇 개입니까? 두 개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판매량이 줄게 된 거야. 그래서 가격이 비싸지게 되는 거니까 소비자가 구입하는 양이 줄어들었죠. 자, 그래서 거기 두 번째 줄 볼게요. 조세가 부과될 상품의 가격이 올라가서 개인은 어떻게 됩니까? 조세를, 조세 부담을, 부담을 회피하려고 하는 거야. 회피하려고 하고, 회피하기 위해서, 네, 위해서 자신의 선택을 조정합니다. 선택을 조정을 하는데 이 선택이 억지로 조세가 나를 떠밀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가능한 한 조세가 부과된 상품의 소비량을 줄이기 위해서 네 번째 줄에 보시면 이런 선택을 조정한다. 이 네 번째 줄에 나와 있는 그게 대체 효과, 대체 편의가 생긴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대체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래서 발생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요, 회피하기 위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소비가 줄어들었잖아요. 그래서 소비가 감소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소비가 감소해서 줄어들게 되는, 위축되는 경우에 이런 비효율성이 발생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어요. 다음에 C번 한번 볼게요. 자, 조세가 팔십 원으로 부과되면 비효율은 어떻게 될 것인가? 여러분, 조세가 팔십 원으로 되면 지금 tax가 여기서 육십 원이 부과돼서 이렇게 되는데 팔십 원으로 더 부과가 된다 할게요. 그럼 새로운 예, 조세를 부과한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하면 오백팔십 원이에요. 오백팔십 원. 이것도 오백팔십 원이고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얘는 당연히 계속 오백팔십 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백팔십 원. 그 소비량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 소비량은 여기 보시면 최대한 지불하려는 금액이 육백이니까 소비를 하는데 새로운 소비자 잉여는 어떻게 됩니까? 잉여는 육백에서 오십 뺀 이십 이렇게 되고요. 얘는 어떻게 돼요? 두 번째까지 소비를 했었었는데 두 번째부터 안 먹게 돼요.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이때 소비자 잉여는 어떻게 돼요? 이때 소비자 잉여는 당연히 이십 이렇게 되고요. 자, 역시 마찬가지로 정부 잉여 한번 구해볼게요. 정부의 조세 수입 한번 볼게요. 정잉 이렇게 해놓을까요? 그러면 팔십 원의 조세 수입이 되니까 팔십, 팔십 뭐 이렇게 되는데 팔십 원 요거 하나만 팔리니까 그냥 끝 이렇게 됩니다. 정부의 조세 수입은 이십, 이렇게 팔십 요거 하나만 팔리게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조세가 팔십 원으로 부과되었을 때 총 소비자 잉여는 어떻게 됩니까 하면은 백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얘랑 비교를 해보면 어떻게 돼요? 얘랑 비교해보면 잉여가 마이너스 백으로 더 감소하게 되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니까 정부가 과세를 때리게 되면은 조세 수입이 세금을 육십 때리는 것보다 팔십으로 때리게 되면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소비자 잉여가 원래는 삼십 감소했다가 백으로 감소하니까 소비자 잉여 감소가 더 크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효율성 초과부담의 크기가 백으로 증가하게 된 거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한번 그 정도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D번 한번 볼게요. 요게 C번이에요. C번, C번, C번. 어, 조세가 이제 팔십 원 부과되었을 때는 잉여가 비효율성이 더 커지는 걸 알 수가 있고, D번 보시면 위의 문항의 답으로 유추해 볼 때 효율적인 상품세의 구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상품세 구조에 지니는 문제점은 뭡니까? 여기서 세금을 부과했을 때 소비량이 이렇게 두 개로 감소할 때랑 하나로 더 크게 감소할수록 비효율성이 커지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정리하면 조세 부과 시, 부과 시 소비량이 결론은 크게 감소할수록, 감소할수록 비효율성은 커집니다. 그래서 비효율성은 커짐, 비효율성이 증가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자, 여기 조세를 부과하게 되면은 이게 가격이 상승하는 거 이해되세요? 가격이, 조세 부과 가격이 상승하게 돼요. 이해되시죠? 상승했는데 소비량이 크게 감소했어. 이거 뭐야? 탄력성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가격 상승에 따른 소비량 감소가 크게 감소하면 탄력성이 클수록, 탄력성이, 어, 수요에 대한 가격 탄력성이 클수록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비효율성 초과 부담이 크게 증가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깨우칠 수 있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하면은 세금을 때렸는데 가격에 되게 민감한 상품에 대해서는 세금을 줄이고요. 그리고 가격이 올라갔는데 가격에 별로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는 경우에는 거기에 세금을 많이 때리는 게 바람직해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경우를 우리가 역탄력성 법칙이라고 얘기합니다. 탄력성에 반비례해가지고 우리가 세금을 때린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해하실 수 있으시겠죠? 음. 자, 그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문제점은 뭡니까? 라고 하면요. 우리 거기 보시면 책 D번 해설에 한번 보시면 어, 탄력성이 작을수록 세금을 많이 때려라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재화 일이 있고 재화 이의 탄력성이 있으면 조세는 이런 식으로 탄력성에 반비례해서 부과를 하게 되는데, 자, 탄력성이 작을수록 세금을 높여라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 탄력성이 작은 재화는 주로 어떤 재화가 해당해요? 필수품이 거기에 해당하죠. 그래서 필수재에, 필수재에 높은 세율을 부과해라 이런 결과로 나와요. 고세율을 부과해라. 자, 그러니까 이게 어떤 문제가 발생해요? 필수품의 높은 세율? 예, 소득 재분배 공평성 측면에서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소득 재분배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아셨죠? 네, 그렇게 보시고요. 자, 다음에 육 번 한번 볼까요? 자, 육 번에는요, 문제를 한번 보니까 이제 음료수와 대체재인 다른 음료수 시장까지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보자. 그러니까 약간 다른 시장까지 고려하는 약간 일반 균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른 음료수 시장에 조세가 부과되고 있지 않다고 하자. 이 경우 효율과 관련해서 어떤 결과가 예상되는가? 네, 이렇게요. 자, 우선 거기 다음 페이지 해설을 한번 다시 볼게요. 이 번 보세요. 자, 거기 보시면 음료수 시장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A 음료수가 있고 다른 하나는 B 음료수 시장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A 시장이라고 하고요. 여기가 B 시장이라고 할게요. 자, 여기 두 번째 줄 보시면 A 음료수에 오십 원의 조세가 부과되는 경우를 생각해보자. 그러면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삼십 원만큼의 비효율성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세 번째 줄 끝에 보세요. 세 번째 병을 마시지 않는 대신 B 음료수를 마시게 됨으로써 십의 잉여를 얻는다라고 하면 비효율성은 어떻게 됩니까? 이십으로 줄어드네요. 자, 무슨 말씀이냐면 자, 우선 수요 곡선이 이렇게 우하향합니다. 우하향하죠. 뭐 B에 대한 수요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수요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선 여기서 시장에서의 가격이 피 제로에서 이만큼 가격이 올라갔어요.
자, 그럼 이만큼의 조세를 부과한 거죠. tax를 부과해서 거래량이 줄어들었어요. 우리가 이제 앞에 있는 케이스로 하게 되면 세 개를 마셨는데 두 개로 소비량이 감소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연속선상의 수요곡선으로 하기보다는 앞에 discrete하게 책에서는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엑스제 소비가 감소하게 되고요. 감소로 잉여가 거기 보시면 마이너스 삼십 이렇게 줄어들게 됩니다. 삼십으로 감소해요. 자, 그런데 시장 전체로 보면 여기 뭐 그림을 따로 그리지는 않으니까 이렇게 합시다. 시장 전체로 하게 되면은 소비량이 위축돼 가지고 이쪽으로 잉여가 총 잉여가 삼십 감소했는데 이 사람이 그냥 먹을 데가 없으면 그냥 아이 나 안 먹고 말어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이쪽 B의 소비를 증가시킨다고 할게요. B의 대체관계 있으니까 소비가 증가해서 증가로 잉여가 만약에 십 증가했다 합시다. 십이 이렇게 증가하게 되면은 자 그러면 이쪽에 아예 없었을 때는 소비 감소로 인해서 후생 손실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삼십만큼 후생이 손실 감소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 고객이 일부가 이쪽으로 가서 플러스 십이 되면 여기까지 고려했을 때 전체 후생 손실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 플러스 되니까 마이너스 이십으로 감소하는 거죠. 그래서 거기 한번 보시면 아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A의 조세 부과로 인해서 소비 위축이 위축이 B의 소비를 증가시키면 증가로 인해서 자 비효율성이 어떻게 됩니까? 비효율성이 줄어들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비효율성이 감소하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 정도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대체재가 존재하는 경우에는 대체재가 존재하는 경우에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오히려 어, 비효율성을 더 감소시킬 수 있다라는 그러한 예, 사례 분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만약에 질문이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에 소비량이 감소하는데 이 A와 B가 서로 대체 관계가 아니라 보완관계면 어떻게 될까요? 보완관계라면. 그래서 만약에 참고로 A와 B가 B가 서로 보완적이야. 보완적이라면 보완적이라면 자, 여기 나와 있는 A 시장에다 tax를 부과해서 소비가 감소하잖아요. 그래서 소비가 감소해서 소비자 잉여가 발생하는데 B 소비도 어떻게 됩니까? 또 위축돼요. 이해 가세요? 자, 두 재화가 만약에 보완재 관계가 되면, 보완재 관계라면 A의 소비량이 위축되면서 A의 소비량이 감소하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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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B 시장까지도 위축돼요. B의 소비량도 소비량도 더 감소합니다. 또 추가적으로 감소하는 거야. 더라고 하면 그렇고 B 소비량도 추가로 또 감소해요. 추가로 감소해요. 자, 우리가 조세 부과할 때 발생하는 비효율성이 왜 발생한다고 그랬습니까? 예, 우리 그랬잖아. 소비량이 줄어들어서 위축돼서 발생하는 건데 A 시장에서는 소비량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사회적 후생 손실이 생겼어. 근데 만약에 대체재면 여기서는 소비가 증가하니까 잉여를 어느 정도 상쇄를 시킬 수 있는데 만약에 B도 보완재를 가지고 추가적으로 감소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상황이 좋아져요? 나빠져요? 여기에도 후생 손실이 생기니까 더 망할 징조가 되는 거예요. 더 망, 더 망, 이렇게 더 꽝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거기 보시면은 음, 보완재 관계인 경우까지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F 한번 볼게요. F. F는 다른 음료수 시장에 이미 조세가 부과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때 예상되는 결과가 달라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은요, 바로 요 얘기인 거예요. 다른 시장에서 우리가 그래프를 두 개 같이 이렇게 그릴 수도 있는데 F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이번에는 그래프를 이렇게 한번 봅시다. 그래프를 이렇게 두 개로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서 여기가 A 시장이고요. 여기가 B 시장이라고 합시다. 수요 곡선이 이렇게 있고 여기도 수요 곡선이 이렇게 있어요. 네. 자, 그런데 여기 이렇게 공급 곡선이 있고 여기도 공급 곡선이 이렇게 있어요. 자, 문제 취지는 뭐냐면 B 시장에서 이미 tax가 부과되고 있어요. 여기에 이미 tax가 부과로 부과시. 자, 그러면 공급 곡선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잖아요. 조세를 부과하니까. 그러면 이만큼의 후생 손실이 생긴다라는 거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런데 A 시장에다가 이제 여기에 이제 또 세금을 추가로 하는 거야. 문제를 보시면. 근데 B 시장이 이렇게 망가져 있는 상황에서, 자, before라고 할까요? Before.
before라고 하면은 요때는 B시장에 이제 조세가 부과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애프터는 뭐냐면 A시장에다가 추가적으로 이제 세금을 더 또 때리는 거야. 세금을 또 때려요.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에다 이제 세금을 때리게 되면 공급 곡선이 상방 이동하잖아요. 이렇게. 그 이만큼의 거래량이 감소한다고요. 거래량이 감소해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만큼의 삼각형의 초과 부담이 생겨요. 그렇죠? 어, 그런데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문제가 아니고 어떤 좋은 점이 생기냐면, 여기에 고객이 감소된 게 앞에 같이 이렇게 대체관계다라고 하면요. 이게 무슨 뭐 뭐라고 할까? A가 뭐 막걸리라고 그러고 B가 이거 소주라고 합시다. 그럼 소주 시장에 지금 조세가 부과되어 있는 상태에서 막걸리 시장에도 만약에 세금을 때리게 되면 고객이 감소하는데 이 감소한 고객이 어디로 가냐면 소주 시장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소주 시장으로 가서 만약에 이만큼 수요가 다시 증가하는 거야. 그래서 소비자가 이동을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수요가 이렇게 증가하게 되면 이 tax가 이만큼인데 정부의 조세 수입이 추가적으로 증가하죠. 그래서 얼만큼 증가하냐라고 하면 이렇게 파란 색깔만큼 정부의 조세 수입이 증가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해할 수 있으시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 정부의 조세 수입 증가로 인해 가지고 후생 손실의 일부를 더 감소시켜서 개선될 수가 있네요. 자, 한번 여기다 볼게요. 조세 부과 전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라고 하면은 어, 사회 전체적인 잉여가 마이너스 여기 나와 있는 마이너스 요만큼 사회적 후생 손실이 생겨요. 이게 후생 손실 어디서 나왔습니까? 하면 B시장에서 발생하는 후생 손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만약에 A시장에서도 세금을 또 때리게 된 거야. 그러면 여기 파란 색깔만큼 후생 손실이 또 생기긴 해요. 이렇게 생겨요. 생겨요. 마이너스. 근데 여기 나와 있는 B시장에서 원래 노랑이는 그대로 가만히 있고요. 원래 있었고. 자, 순서를 바꿀까요? 이렇게. 자, 노랑이에 나와 있는 후생 손실이 원래 있었고요. 우리가 A시장에도 세금을 때리게 되면 여기에 나와 있는 A시장에서도 후생 손실이 또 생겨. 우리가 직관적으로 보면은 어떤 느낌이 들어요? 아, B시장이 망가졌는데 A시장에도 세금을 때리게 되면 후생 손실이 더 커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정부의 조세 수입이 이만큼 증가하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오히려 총 결과를 나타내면 여기서 요렇게 있다가 여기서 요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 나와 있는 후생 손실을 제거하고도 남는 부분이 생길 수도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F에는 그런 설명이 나와 있어요. 칠십일 페이지 가보시면은 세 번째 줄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히려 여기서부터 이렇게 되는 게 오히려 개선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어, 저 뒤에 보면 미시경제 같은 거 할 때 차선의 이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A시장에 B시장이 망가진 상황이었을 때 조세부과가 되면 망가졌잖아요. 그래서 A시장도 또 망가뜨리게 되면은 그랬을 때 우리가 보면 상황이 더 나빠져 보이는데 아니다. 조건을 하나 더 추가 증가시켰다 해서 상황이 더 좋아지는, 그러니까 조건이 하나 더 나빠졌다 해서 더 상황이 나빠지는 것은 아닐 수 있다라는 게 바로 차선의 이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거 괜찮은 거니까 좀 잘 봐주세요.